여러분 안녕하세요. 친절한 뜨개 레시피 다해쌤입니다. 오늘은 실 한 볼과 왕코 바늘로 한 시간 안에 가방 하나를 만들어 볼 거예요. 숄더백 스타일과 크로스백 스타일 두 가지 모두 만들어 볼 수 있고요. 수납하기도 좋아서 평소에 짐이 많으신 분들도 만들어 보시면 정말 만족하실 거예요. 코바늘을 처음 시작하시는 초보자분들도 만들어 보실 수 있도록 정말 간단한 뜨개 기법으로 구성해 보았어요. 저는 실제로 여행 가면서 차 안에서 한번 떠보았는데 사십 분이면 가방 한 개를 완성할 수 있더라고요. 이렇게 쉬운 코바늘 가방 처음부터 끝까지 저와 함께 따라오시면서 예쁘게 떠보세요. 실과 왕코 바늘은 댓글창에 구매 링크를 남겨놓을게요. 준비물은요, 실 한 볼, 왕코 바늘, 가위, 마커링입니다. 오늘의 난이도는 별 두 개입니다. 그리고 오늘의 뜨개 레시피는요, 원형뜨기, 되돌아뜨기, 이중사슬뜨기, 그리고 끈 조절이 가능한 매듭법, 마무리 매듭법까지 앞으로 자주 쓰일 수 있는 실용적인 뜨개 기법들을 함께 배워볼 거예요. 자, 그럼 코바늘 초보분들도 가능한 가방뜨기 함께 시작해볼까요? 처음은 매직링으로 시작해줄게요. 같이 실을 잡아보겠습니다. 실끝을 새끼손가락 위에 올리고 두 번째, 세 번째 손가락 사이에 걸어준 다음 두 번째 손가락 뒤로 넘겨서 감아주세요. 엄지로 감아준 실을 잘 잡아준 다음 세 번째 손가락으로 실 밑으로 넣어서 위로 올려주면서 잘 고정시켜줍니다. 여기에 실 감아준 부분에 바늘을 밑으로 넣고 뒤에 있는 실을 앞으로 가져와 주고 실을 한 번 더 감아준 다음 구멍에 바늘을 쏙 빼줍니다. 매직링이 완성됐습니다. 여기에 두 번째 손가락을 구멍에서 빼지 않고요. 이 구멍 사이로 바늘을 넣어서 짧은뜨기 다섯 개를 해줄 거예요. 구멍 사이로 바늘을 넣어주고 실을 감아서 구멍 사이로 바늘을 가져온 다음 고리 두 개를 바늘로 실을 감아서 쏙 빼줍니다. 그리고 첫 코는 꼭 마커링으로 표시해 주셔야 돼요. 그래야 한 바퀴를 다 뜨고 돌아왔을 때 빼뜨기를 할 수 있는 코를 정확히 찾을 수 있게 됩니다. 그 다음 짧은뜨기를 이어서 해줍니다. 총 네 개를 더 떠주고 짧은뜨기 총 다섯 코가 되었으면은 실 끝을 잡고 쭉 당겨서 짧은뜨기 코를 모아줄게요. 이렇게 쭉 당기면 구멍이 작아지면서 원형 모양이 됩니다. 여기서 첫 코에 빼뜨기를 해줘서 원형뜨기 한 단을 마무리해 줄게요. 마커링을 빼주시고 첫 코에 바늘을 넣고 실을 감아서 코에 바늘을 빼준 다음 바로 고리에 바늘을 쏙 빼서 빼뜨기로 한 단을 마무리해 줍니다. 여기에 기둥코 하나를 해주시고요. 이번 단에서는 한 코에 짧은뜨기 두 개씩 해줄 거예요. 빼뜨기를 해준 이 빼뜨기 코 부분에 바늘을 넣어주고 첫 코 짧은뜨기를 해줍니다. 실이 조금 두꺼운 편이라서 처음 시작하는 단만 바늘을 넣을 때 조금 빡빡할 수 있어요. 그 다음 단부터는 부드럽게 잘 들어가니까 이번 단만 조금만 힘내주세요. 첫 번째 코에 짧은뜨기를 해주셨으면 첫 코 표시를 꼭 해주시고요. 그리고 한 코에 짧은뜨기 두 개씩 두 코 늘려뜨기를 해줘야 되잖아요. 방금 짧은뜨기 해줬던 코에 바늘을 한 번 더 넣어주고 짧은뜨기를 한 개 더 해줍니다. 이제 다음 코에도 두 코 늘려뜨기를 한 개씩 차례대로 해주시고요. 총 열 코가 되도록 해주세요. 자, 두 코 늘려뜨기 한 단이 마무리됐습니다. 이제 빼뜨기로 마무리를 해줄게요. 여기 보시면 이전 단의 빼뜨기 코, 기둥코, 첫 코 이렇게 세 코가 남은 것처럼 보일 거예요. 여기서 첫 코에 마커링을 빼주시고 첫 코에 빼뜨기를 해줍니다. 여기서 기둥코 하나를 떠주시고요. 이번 단부터는 한 코에 짧은뜨기 하나, 그리고 다음 코에는 한 코에 두 코 늘려뜨기 한 개씩 해줄게요. 방금 빼뜨기 해줬던 이 코에 짧은뜨기 하나, 첫 코 표시 해주시고 다음 코에 짧은뜨기 두 코 늘려뜨기, 이런 식으로 한 바퀴 쭉 완성해 줍니다. 빼뜨기를 해서 한 단을 마무리해 줄게요. 기둥코 하나를 떠주시고 그 다음 단은 짧은뜨기 두 개, 두 코 늘려뜨기 이렇게 한 단을 떠줍니다. 짧은뜨기 하나, 첫 코 표시 해주시고 짧은뜨기 둘, 그리고 늘려뜨기 한 번, 이렇게 쭉 끝까지 떠줍니다. 짧은뜨기 두 개, 늘려뜨기 한 번. 한 단을 다 떠주셨으면 이제 늘려뜨기는 이번 단이 마지막이에요. 짧은뜨기 세 개, 그리고 두 코 늘려뜨기 한 단을 떠줍니다. 짧은뜨기 하나, 첫 코 표시 해주시고 짧은뜨기 둘, 셋, 그리고 늘려뜨기 하나 해주세요. 이렇게 끝까지 쭉 떠줍니다. 마지막 단에서 첫 코 표시 마커링을 빼주시고 빼뜨기로 마무리 해주세요. 자, 이제 한 단을 다 떠줬습니다. 이번 단부터는 늘림없이 짧은뜨기만 떠서 쭉 원통으로 떠줄 거예요. 여기서 한 가지를 설명해 드리자면 짧은뜨기 총 열 단을 뜨고 되돌아 짧은뜨기로 마무리해 주시면 크로스백으로 만들어 볼 수 있고요. 총 아홉 단을 뜨고 되돌아 짧은뜨기로 마무리해 주시면 끈을 따로 떠서 숄더백으로 마무리해 줄 수 있어요. 먼저 크로스백으로 만들어서 사용하다가 실을 풀러서 숄더백으로 다시 떠서 활용할 수 있답니다. 우선 열 단을 먼저 뜬 다음 크로스백으로 만드는 방법을 먼저 설명해 드리고요.
마무리에 숄더백으로 만드는 방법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다시 돌아와서 코늘림 없이 짧은뜨기만 열 단을 뜹니다. 여기서 앞면과 겉면을 설명해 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이제 코늘림 없이 떠주기 때문에 살짝 모양이 오므라지면서 떠지게 되는데요. 이 앞면을 보시면 이렇게 동글동글한 모양이 보여요. 하지만 뒤집어 보면 겉면은 이렇게 짧은뜨기의 V 모양이 선명하게 잘 보입니다. 그래서 이 겉면이 보이게 잘 모양을 잡아줘서 이렇게 떠주면 가방이 모양이 잘 잡히면서 겉면을 보게 떠주니까 훨씬 더 뜨기가 쉬워집니다. 이제 계속 이어서 떠줄게요. 이렇게 뜨다 보면 내가 지금 몇 단을 떴는지 헷갈릴 때가 있어요.
그럴 때 단수 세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마지막 코늘림 했던 부분, 짧은뜨기 코 세 개에 늘려뜨기 한 부분이 보이시죠? 여기 다음 단부터 코늘림 없는 짧은뜨기를 시작했으니까 여기부터 하나, 둘, 셋 이런 식으로 단수를 세주시면 됩니다. 이제 여기서 끝까지 총 열 단을 떠주고 돌아오겠습니다.
열 단을 모두 다 떴습니다. 마지막 단은 깔끔하고 예쁘게 마무리하기 위해서 되돌아 짧은뜨기를 떠줄 거예요.
되돌아 짧은뜨기는 가방을 뜰 때 많이 활용하는 뜨기 기법이에요. 짧은뜨기로만 마무리하면 끝부분이 단단하지 않거나 깔끔하게 마무리되지 않는 느낌이 있는데 되돌아 짧은뜨기로 마무리해주시면 단단하고 깔끔하게 마무리됩니다. 자, 이제 되돌아 짧은뜨기를 함께 해볼게요.
기둥코를 떠주시고 짧은뜨기는 앞으로 정방향으로 떠주지만 되돌아 짧은뜨기는 말 그대로 거꾸로 뒤쪽으로 떠줍니다. 빼뜨기 코를 건너뛰고 마지막 코, 여기가 첫 코가 돼요. 이 첫 코에 바늘을 넣어주고 실을 바늘에 감아 가져와 준 다음 짧은뜨기와 똑같이 실을 바늘에 감아 바늘에 감겨진 고리 두 개에 바늘을 쏙 빼줍니다. 이렇게 되돌아 짧은뜨기 한 개가 완성됐습니다. 다음 코도 똑같이 떠줄게요. 뒤로 바늘을 넣고 실을 가져온 다음 바늘에 실을 감아 두 개의 고리에 바늘을 빼줍니다. 이렇게 끝까지 한 바퀴 함께 떠보겠습니다. 한 바퀴를 다 뜨고 마지막 코를 뜨는 게 제일 중요한데요. 아무래도 거꾸로 뜨다 보니 첫 코를 헷갈릴 수가 있어요. 그럴 때는 빼뜨기 코를 찾아주시면 되는데요. 실이 두꺼워서 찾기가 쉽답니다. 여기 빼뜨기 코의 바로 앞, 여기에 첫 코가 보이는데요. 여기에 마지막 되돌아 짧은뜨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마지막 코까지 다 되었으면 여기서 남은 실들을 쭉 빼주세요. 다 빼주세요. 남은 실들을 다 뺐으면 이 실이 크로스백 끈이 되어줄 거예요. 이 실을 되돌아 짧은뜨기 첫 코에 넣어줍니다. 실이 두꺼워서 손으로도 빼줄 수 있는데요. 혹시나 빼기가 어려우시면 코바늘을 사용하셔서 실을 빼주셔도 됩니다.
자, 이제 가방이 다 떠진 모습인데요. 이 보시면 되돌아 짧은뜨기로 마지막 끝단을 마무리해줘서 깔끔하고 튼튼하게 마무리됐습니다. 이제 여기서 끈을 연결해서 크로스백으로 만들어 볼게요. 되돌아 짧은뜨기 마지막 코에서 첫 코로 실을 이어준 부분에 실을 자르지 않고 그대로 가방끈으로 만들어 줄 거예요. 실을 두 겹으로 해서 안정감 있게 만들어 볼게요. 자, 여기 되돌아 짧은뜨기 마지막 코에서 첫 코로 빼준 실을 이 바로 밑 구멍 뒤쪽으로 빼줄 거예요. 이 실을 빼준 바로 밑 구멍 보이시죠? 여기 뒤쪽으로 실을 빼내줍니다. 그리고 바로 옆에 여기 보시면 바로 옆 코로 다시 끈을 뒤에서 앞으로 빼줍니다. 여기서 가방을 접었을 때 반으로 접히는 부분에 이 끝에 끈을 넘겨서 안에서 밖으로 빼주시고 바로 옆 코에 여기 보시면 여기에 끈을 밖에서 안으로 넣어주면서 끈을 이렇게 두 줄로 만들어 줄게요. 이렇게 끈을 넣어주는 이유는 나중에 끈 길이를 조절할 때 잘 움직이게 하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끈을 넣어준 다음 끈을 두 줄로 만들어줍니다. 여기서 끈을 어깨에 맞게 끈 길이를 맞춰주시고 길이 조절이 가능한 매듭법으로 묶어줄게요. 이렇게 실의 끝부분을 왼쪽에 두고 실 끝부분을 위로 올려서 뒤로 넘겨준 다음 한 바퀴를 감아주세요. 다시 앞으로 가져와서 이 실 끝을 이 구멍에 위에서 아래로 넣어서 쭉 당겨서 묶어줍니다.
그럼 이렇게 묶여져 있는 부분을 잡고 위아래로 당기면 끈이 움직이면서 끈 길이 조절이 가능해져요. 여기서 포인트로 더 예쁘게 하고 싶으시면 이 매듭을 세 개 정도를 연속해서 묶어주면 매듭이 포인트도 되고 예쁘게 마무리됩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실의 끝부분이 이렇게 늘어져 있잖아요. 이 끝부분을 마무리 매듭법으로 예쁘게 마무리해 줄게요. 남은 실을 반으로 접어주고 실의 끝부분을 위로 올려서 한 바퀴, 두 바퀴 감아주고 실의 끝을 앞에서 뒤쪽으로 구멍에 넣어서 쭉 당겨줍니다. 묶여있는 매듭 부분에 실의 끝을 넣어서 깔끔하게 마무리해 줄게요. 이렇게 크로스백 만들기가 마무리됐어요. 끈을 두 겹으로 해서 안정감도 있고 끈 길이 조절도 가능해서 굉장히 편하더라고요. 크로스백도 가능한데 끈 길이를 많이 줄이면 숄더백도 가능한 길이가 되더라고요. 또 실이 가벼우면서 튼튼하기 때문에 안에 수납을 많이 해도 들고 다니기 부담스럽지 않더라고요. 이제 여기서 실을 다시 풀어서 숄더백 만드는 방법도 간단히 설명해 드릴게요. 숄더백을 만들 때는 짧은뜨기를 아홉 단까지 뜨고 되돌아 짧은뜨기로 마지막 단을 마무리해 주신 다음에 실을 십 센티미터 정도 쭉 빼서 가위로 잘라서 마무리해 줍니다. 그 다음 남은 실을 첫 코에 넣어주고 뒤쪽으로 넘겨서 실 사이사이에 숨겨서 마무리해줍니다. 코바늘을 사용해서 빼주셔도 되고요. 코바늘이 없으셔도 손으로도 충분히 실을 빼주실 수 있으니까요. 풀리지 않게 일직선보다는 약간 지그재그 형식으로 왔다 갔다 하면서 실을 숨겨주세요.
실을 잘 숨겨주셨으면 이제 남은 실을 가지고 가방끈을 떠서 가방의 양 끝에 달아줄 거예요. 실이 이 정도 남았는데요. 이 남은 실들을 가지고 이중사슬뜨기를 떠서 가방끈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남은 실의 끝과 끝을 잡아서 반으로 접어준 다음 반으로 접힌 부분에 실을 잡고 첫 코를 떠줍니다. 그 다음 밑에 있는 실을 바늘 위로 올려서 바늘에 한번 실을 감아주세요. 그리고 짧은뜨기처럼 바늘을 실에 감아서 두 개의 고리에 바늘을 실과 함께 쏙 빼주세요. 똑같은 방법으로 원하는 길이만큼 쭉 떠주시면 돼요. 실을 바늘에 감고 엄지를 사용해서 감아주면 쉽습니다. 그 다음 바늘에 실을 감아서 두 개의 고리에 바늘을 쏙 빼주세요. 자, 끝까지 떠주고 돌아오겠습니다. 이렇게 원하는 길이만큼 다 떠주셨으면 이 첫 번째 코 잡은 부분은 실이 남아있지 않기 때문에 가방에 끈을 달 수 있도록 남은 실을 연결해서 이어줍니다. 끝부분에 코바늘을 넣고 남은 실을 감아서 당겨와 주면 됩니다. 자, 이제 이 가방끈을 가방에 잘 이어서 붙여보겠습니다. 가방을 접어서 양쪽 끝에 가방끈을 묶어주면서 이어줄 건데요. 옆면에 보시면 이렇게 코와 코 사이에 구멍이 있어요. 이 구멍에 가방끈 끝에 남겨져 있는 이 실을 코와 코 사이에 넣어주고, 그리고 이 실을 교차해서 각 양쪽 코 사이로 다시 넣어줍니다. 그럼 실이 안쪽 방향으로 다 들어가게 되죠?
이제 가방의 앞면을 보고 실을 정리해 줄게요. 묶인 부분을 양손으로 조금 당겨준 다음에 이제 이 안쪽에 보시면 실 사이사이에 가방끈에 남겨져 있는 이 실을 잘 숨겨줄 거예요. 그리고 실 끝이 빠지지 않게 마무리 매듭법으로 마무리해서 고정시켜 줄게요. 가방 안쪽에 숨겨주고 남은 실을 반으로 접어서 실을 한 번, 두 번 감아주고 실 끝을 고리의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넣어서 쭉 당겨서 묶어주세요. 남은 실의 긴 부분을 잘라주고 그리고 실 끝을 이 매듭 사이에 넣어서 깔끔하게 마무리 해줄게요. 그럼 가방끈이 이 매듭에 걸려서 잘 풀리지 않게 됩니다. 가방끈 양쪽을 모두 마무리해 주시면 숄더백 스타일도 완성입니다. 이렇게 실 한 볼로 두 가지 버전의 가방을 떠보았어요. 색깔별로 떠놓고 보니까 집 앞 산책 나갈 때도 이것저것 많이 들어가서 마실 가방으로도 참 좋고, 친구들과 만날 때 무거운 가방은 들기 귀찮을 때 있잖아요. 그때 가볍고 수납이 좋아서 들고 다니기 너무 좋더라고요. 또 금방 떠지니까 색깔별로 가족과 친구들 함께 뜨기도 좋을 것 같아요. 오늘은 간단한 뜨개 기법으로 쉽게 뜰 수 있는 참 쉬운 코바늘 가방 함께 떠보았어요. 앞으로도 누구나 쉽고 예쁘게 뜰 수 있는 소품들 많이 만들어서 공유할게요. 함께 행복한 취미 만들어봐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려요. 그 사랑 구독자님들께 돌려드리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도 또 놀러오세요. 안녕!